잃어버린 대한민국 애국헌장 시리즈 그 첫 번째입니다. 조선말 흥선대원군의 우리 민족끼리 살겠다는 시대착오적인 쇄국정책으로 대한민국은 근대화의 과정에서 낙오되었다. 그 결과 1910년 한일병합이 되어 36년 동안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게 되었다. 지구촌에서 사라질 뻔했던 대한민국이 3.1 독립운동을 통하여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려고 7,500여 명의 생명을 던졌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이에 국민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소련은 김만겸을 이용하여 박헌영 등에게 공산혁명을 전수시켜 1925년 4월 17일 조선공산당을 창당하여 공산주의 혁명을 시도했다. 그 해 신의주 사건으로 인하여 조선공산당 대표인 박헌영 이하 66명이 구속되고 37명의 추배를 받았으나 그 세력은 급속히 확대되었다. 일본의 식민 통치로 인하여 대한민국은 나라는 물론 말과 이름, 심지어 성까지도 빼앗겨버려 역사에서 사라질 지경에 이르렀을 때 미국이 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투하함으로써 기적같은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다.